아, 또 가고 싶다.
마우타까지 맞아요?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
물 빠지는 시간에 맞춰서 오늘 또 수루미 해수욕장에 왔어요.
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
삽시도가 넓고 워낙 좋은 곳이 많다 보니까 이곳은 항상 조용한 편이더라고요.
어, 줘야 되다.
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
골뱅이 소라게다.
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
민챙이에요.
밑에 니
언제나 네 곁에서
흐물흐물 액계 같죠? 이거 망둥이들이 좋아해요.
이 민챙이들은 끈적끈적한 체액을 분비해서 모래를 묻혀서 위장을 하고 있대요.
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
해변가를 걷다가 한번 찾아보세요.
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
아이들이 참 좋아한답니다.
그게 나의 바람이야.
조용한 바닷가를 걷는 거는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
여름아 잘자. 너무 수고가 많았어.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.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
엄청 크지?
지친 어깨 기대어 우린 함께 할 거야.
와, 씨알 좋다. 얘가 좋네.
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
작은 게 이렇게 커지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? 그쵸?
주찬아, 이거 뭔지 알아?
고벤이에요.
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
딩동댕동.
그게 나의 바람이야.
삽시벅스.
<laughs> 그놈의 벅스.
삽시벅스. <laughs>
아이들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. 어른들은 그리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왜 자연의 소소한 것들 있잖아요. 나무 막대기나 돌멩이 같은 거. 요런 거 하나면 정말 창의적으로 재미있게 노는 것 같아요. 일단 통발을 던져놓고 낚시를 했는데요. 저희 가족이 낚시가 처음이라서 사실 음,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저희가 불쌍해 보였나 봐요. 지나가시던 낚시하시던 분이 힘들게 잡으신 물고기를, 어, 그것도 엄청 커다란 놀래미를 그냥 나눠주고 가셨어요. 너무 감사해가지고요. 순간 진짜 천사로 보이더라고요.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대박이다 진짜.
둘이 좋아.
엄마가 조심하라고 했잖아.
아, 맛있겠다.
아, 군침 돌아.
있는 거야.
음.
길이도 정해져 있어. 천, 한 이삼백.
어머, 저거 저거 좀.
네.
그래줬어.
청아가? 어디?
진짜 많이 봐.
나무했다. 응.
그래. 됐어.
마실봉.
아, 시럽게.
<laughs> 조개구이. 아니야,
국물을 아예 쏟네, 일부러.
아니야, 얘.
<laughs>
얘? 꺽조개야, 얘. 꺽조개.
엄마 집 피하게 해줘.
밤 되면 또 죽어.
나 바꿔줘요.
아니, 아닌가? 밀봉인가?
됐어, 놔줘. 귀여워. 쟤 화내면 나중에 배 볼록하다? 보고 이뻐?
아, 너무 귀여워.
뭐 잡았어?
짱 잡았어요, 아빠가.
야, 대박 크다.
아,
손으로 문질러봐. 오, 오, 보이네, 그래도.
어, 미끄러워.
해봐. 플랑크톤. 오.
겁나 커! 봐봐요. 나, 맞아. 추천이면서.
해루질 하는 사람.
그래도 재밌지 않아? 이런 거 해보고?
오빠 새우.
응, 여기서 봐도 우글우글해, 오빠. 진짜 우글우글해.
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.
아, 또 가고 싶다.